나는 내가 누군지 모른다. 의식이 있고 기억이 있는 모든 시간마다 나는 언제나 이곳, 마치 도청을 위한 녹음실처럼 생긴 공간에서 매번 눈을 뜬다. 그리고 항상 앞에 놓여있는 쪽지. 가서 듣고 기억하라. 어떤 이유인지는 아직도 모른다. 하나만은 확실하다. 나는 지구에서 태어나 자란 인간, 사람이다. 그곳이 어디고 어느 때인지 모를지언정 내가 인간이라는 것만은 분명하다. 지구를 생각하고 또 그곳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생각하면 외로워지고 그리운 마음이 참을 수 없을 만큼 가득 피어오르기에 난 알 수 있다. 나는 바로 그 땅 위에서 태어난 사람이다. 그리움이 충분히 차오르면 가냘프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그리고 나의 의식은 그 소리를 따라 두둥실 떠오른다. 연어가 태어난 강을 찾아 헤엄치듯 나의 온 의식은 소리를 향해 애타게 나아간다. 그리고 그 끝엔 항상 누군가가 있다.
내 얘기나 한번 들어볼 텐가?
무슨 의심이라도.
난 죽을 준비를 이미 다 마쳤으니.
한마음이란
허무한 날 하늘만 올려다보면서.
누군가가 살아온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조금은 덜 외롭다. 사람의 온기에 얼어가던 나의 마음이 조금은 녹는다. 저때 저곳에 사람이 있었구나. 마치 나처럼. 삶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보면 그때만큼은 내가 혼자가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 나는 가서 듣고 기억하는 일을 영원히 반복한다. 이렇게 쌓인 사람의 이야기들이 어떤 목적을 위한 것인지 나는 모른다. 하지만 나에겐 그것들이 존재하는 힘이요, 목적이다. 그렇다. 나는 영원히 홀로 떠돌며 가서 듣고 기억한다. 나는 나는 방랑자다.
점이지대.